이제 사람들 부리면서 그 사람들이 나를 금전을 벌어다 주는 거지, 내가 막 뛰어들어서 그 어떤 막 요행, 투자, 뭐 주식 이런 걸, 이런 성향은 사실은 아니거든. 안 맞거든. 근데 의외로 또 이런 분들이 진득하게 또 기다려주는 면이 있어서 처음에는 좀 그러다가 나중에는 다시 올라가는 수는 있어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약간 묵묵하고 듬직하신 분들이에요. 소띠 신년 운세 들어갈 건데요.
네.
작년에 많이 힘들었죠. 그래서 신년,
그렇죠. 소띠분도 뭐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었지.
신년이랑 비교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띠분들은 이제 내년이 이제 갑진년이고, 소띠분들은 좀 듬직하고 어떻게 보면 좀 미련하거나 좀 느리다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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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의외로 그런 분들 성향이 더 많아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그쵸.
그런데 이 소띠분들은 이게 내가 한번 믿으면 그걸 믿어. 쭉 미련하게 꾹 하고 이렇게 가는 게 있어.
아이고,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마음의 상처도 입을 수 있고 손재를 입을 수도 있었고, 내지는 인간 때문에 그 힘든 부분도 많았을 거라는 얘기예요.
음, 네,
그렇지만은 뭐 이제 내년에는 내가 앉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야 되는 해운년이잖아.
네,
갑진년에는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긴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그 묵묵함을 이제는 조금은 융화를 시키셔.
음,
융화를 하셔서 그 아니고 긴 거를 판단은 빨리빨리 해서 정리할 건 정리하고 아닌 건 아니고 이렇게 탁탁탁탁 구분을 해서 그렇게 가시면 훨씬 더 내가 살아가는데 좀 편하지 않으실까 싶어요.
네, 네,
인간도 아니면 정리를 해야 되고, 금전도 내가 여기서 나올 게 아니고 뭐 할 거 아니고 사람이 좀 나한테 조금 그렇게 할 것 같다 그러면 할 말은 하고 끊을 건 끊어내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그쵸. 네, 알겠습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뭐 착하다고 그 착한 면을 보여주고, 소가 착하잖아요.
그쵸,
착한 면을 보여주면 안 되잖아.
그쵸.
그쵸?
그건 데려 당하니까요.
예, 그러니까 좀 얕게 굴라는 얘기는, 얕게 군다는 건 소띠한테 사실 성향이 안 맞아.
네,
이분들은 원체 심성이 그 묵해요. 그런 분들이 많아. 그래서 뭐 머리 쓸지도 모르고 그냥 믿으면 그냥 믿은 대로 갈 그런 성향이 많거든.
네,
그러니까 그 믿음 때문에 당하는 거야.
믿음 때문에요.
내가 그 믿고, 그러니까 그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긴고 자를 건 자르고 탁탁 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탁탁탁 하시면서 헤쳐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큰 걱정이 없다.
네. 그럼 소띠분들이 신년에는 금전 쪽으로 좀 운이 띄우는 게 있을까요?
글쎄 이제 제가 볼 때는 갑진년에는 소띠분들도 문서의 운도 나쁘지 않아요.
네.
자리의 변동, 내가 이동을 하거나 변동을 하거나 문서의 운도 나쁘지 않은 운에 들어있거든.
어, 네, 네,
그래서 뭔가 내가 계획을 하고 만약에 변동을 하고 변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그렇게 한번 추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네. 문선 쪽으로 약간 추진을 해봐도 괜찮겠네요.
괜찮아요.
어, 그럼 이분들이 투자는 좀 아직 그럴까요?
이분들은 투자 성향은 소실은 아니야.
아, 투자 성향은 아니군요.
투자 성향은 아니에요. 그냥 내 밑에서 어떤 이제 그런 이제 사람들 부리면서 그 사람들이 나를 금전을 벌어다 주는 거지, 내가 막 뛰어들어서 그 어떤 막 요행, 투자, 뭐 주식 이런 걸, 이런 성향은 사실은 아니거든.
네.
안 맞거든. 근데 의외로 또 이런 분들이 진득하게 또 기다려주는 면이 있어서 처음에는 좀 그러다가 나중에는 다시 올라가는 수는 있어요.
네. 네. 아, 네네.
그런 수는 있는데, 소띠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제 그 사리 판단 요런 걸 좀 분명하게 하시고, 이제 그런 거 정확하게 하시고, 운소의 변동수가 들어오면 그것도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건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아,
진행을 한번 해보셔라.
약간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득이 날 상황이네요, 그러면.
그렇죠.
아, 장기적으로요?
이분들은 장기적으로 봐야 돼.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아까 이동수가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승진이나 사업 확장 이런 것도 괜찮겠네요.
그런 것도 가능하죠.
아, 꽤 괜찮게 들어오나요?
괜찮아요.
그럼 이제 소띠분들이랑 약간 이 묵묵함을 풀어줄, 같이 있으면 좋을 만한 띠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소띠분들 아까 얘기했듯이 제가 이제 소띠분들한테 뭐 쥐띠분 그 약은 분들이 있으면 좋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마찬가지로 소띠분도 쥐띠분하고는 잘 맞고요.
아,
쥐띠분 잘 맞고, 뱀띠나 용띠나 이런 분들도 괜찮고,
네. 같이 있으면 약간 운기를 풀어주는 그런.
그런 분들도 괜찮고, 특히 이제 소띠분한테는 이제 뱀띠가 좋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기 운기로 보면은 이 소띠분들은 이제 그 호랑이띠 같이 또 이렇게 활동적인 사람이 옆에 있어도 나쁘지는 않아요.
네. 네. 아, 네. 아, 나쁘지 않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2023년에 힘드신 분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신년 맞이해가지고 위로 한마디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2023년도에 소띠분들 이제 힘들었다? 그거는 인간이나 관재, 아니면 내가 믿는 사람한테 조금 이렇게 실망을 하거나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의 상처가 많았을 수 있어요.
네.
뭐 금전은 뭐 때에 따라서 손재 보신 분들도 있고 아닌 분도 있었겠지만, 그래서 이제는 2024년도에는 내가 길고 아니다는 거를 판가름을 정확하게 하시고, 아닐 땐 정확하게 과감하게 이렇게 말을 해서 끊어내는 것도, 정리정돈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그쵸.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